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긍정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세계 많은 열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을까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함이라. 북왕국 이스라엘은요 정신이 없어요. 우상숭배하느라고. 이 아합 왕 때 절정에 이르는 겁니다. 이세벨을 위해서 바알 신전을 예루살렘에 세워놓고 온 이스라엘의 우상숭배 퍼졌습니다. 하나님은요 엘리야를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심판을 작정하셨어요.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을 죽이셨잖아요. 그 다음에 칼날이 누구에게 갈까요? 아합 왕과 이세벨 아니겠습니까? 다음 왕조를 하나님이 쓸어버리시려고 예후를 통해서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과 바알의 모든 우상숭배를요 완전히 깨끗이 쓸어버리십니다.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이 심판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도망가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북왕국을 심판하는데 세 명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람 왕인데 하사엘, 두 번째 누구죠? 예후, 엘리사. 이 세 사람을 왜 세우는지 아세요? 북왕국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세 사람을 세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십구 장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람에는 하사엘을 세우고 또 하사엘을 또 북왕국을 심판하시고 또 그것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놀랍게도요 벤하닷을 쓰는데요, 자기 나라의 열두 명의 영주들을 동원해서 전차와 말들을 다 동원하고 연합해서 연합국을 향해서 사마리아를 공격하는 겁니다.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북왕국 왕 아합에게 전쟁을 선포하는데요. 그리고요 벤하닷이 요구한 것이 무엇이죠? 금을 달라, 은을 달라, 그 다음에 아내와 자식을 달라 그랬잖아요. 이 아합은요 은과 금과 아내, 자식 모든 것을 다 벤하닷 내 주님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벤하닷은 옳거니 그래? 그러면 있잖아, 내가 너의 왕궁과 신하의 집들을 다 수색하겠다. 네가 빼돌리는 은금, 귀중품 내가 다 뺏어가겠다. 아주 샅샅이 훑어서 싸그리 가져가겠다고 선언해버려요. 우리가 섬기던 우상숭배, 온갖 잡것, 귀신들, 거기는 명예, 권력, 또 물질, 뭐 쾌락, 이런 우상도 다 포함되어 있어요. 다 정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우상을 그대로 두면 재산과 가족과 명예는 빼앗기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받은 자를 하나님께서 고난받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을 때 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전토를 빼앗길 수 있고 아내도 빼앗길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몇 배로 갚아주시고 영생을 누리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좀 불편하더라도, 손해가 되는 것 같더라도, 빼앗긴 것 같더라도, 어? 창피를 당한 것 같더라도 진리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이 다 빼앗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리는 살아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